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중반 평범한 직장을 다니고 있는 남자입니다. 저는 학창시절 남녀공학을 다녔고 남몰래 좋아하던 여학생이 있었어요. 그 여자애는 사교성이 좋아 항상 주변의 여학우들 말고도 남학우도 많았던 흔히 말하는 학교 퀸카라고나 할까요? 그런 학생이었죠. 저도 그녀 근처에 수많은 남자 동기들 중 한 명이었고 학교 다니는 내내 그녀에게 고백 한번 해보지 못한 채 졸업을 하게 되었네요. 그렇게 연락이 끊기고 그녀는 제 기억 속 한편의 추억으로 남았고 저는 평범한 대학생을 거쳐 평범한 직장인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삼십 대에 접어들던 어느 날 직장 동료가 지인을 통해 여자 한 명을 소개시켜준다고 하더군요. 부담 없이 한번 만나보라고 하길래 꺼리낌 없이 소개팅 자리에 나갔습니다. 도로변에 있는 카페에 소개팅녀가 있다고 하길래 오후 반차까지 쓰고 멀끔한 복장으로 소개팅녀를 만나러 갔어요. 카페에 앉아있던 그녀와 인사를 하는 순간 아뿔싸, 제가 학창시절 쫓아다닌 그녀가 제 앞에 소개팅녀로 앉아있는 게 아니겠어요? 그렇게 저는 그녀와 재회했고 학창시절 그녀에게 말도 못 걸었던 내가 이렇게 컸고 사실은 삼 년 동안 좋아하고 있었다는 사실도 말해주었습니다. 그녀는 웃으면서 사실 그때 눈치채서 알고 있었는데 공부하느라 바빠서 남자 신경 쓸 시간이 없었다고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우리는 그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어떤 일을 하는지 근황 등을 주고받으면서 즐거운 대화를 나누었고 이성의 감정으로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다니는 회사는 제가 다니는 회사와 멀지 않았어요. 그래서 연애하는 동안 출퇴근을 같이 하며 점심도 함께 먹고 퇴근 후 바로 만나 데이트도 할 수 있어 너무 좋았습니다. 그녀의 활발한 성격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취미 활동을 하며 자기 개발을 하는 모습도 너무 사랑스러워서 평생 놓치기 싫은 여자라 느껴서 삼 년의 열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둘 다 서른셋이었고 아내가 결혼 후에도 취미 생활은 계속하고 싶다고 해서 저도 나쁠 것도 없으니 흔쾌히 뭐든 하라고 허락해줬죠. 오히려 취미 없이 집에서만 있는 여자는 질색이었거든요. 어쨌든 학창시절 제가 좋아했던 여자와 결혼을 해서 함께 살고 있는 것만으로도 매우 행복했습니다. 아내의 취미는 신혼 초반에는 대형 마트 안에 있는 문화센터에서 스포츠 댄스를 시작으로 댄스에 꽂혀 몇 년을 배우더군요. 아이 낳고 키우면서도 꾸준히 취미 활동하며 본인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좋아 보였습니다.
시간이 흘러 사십 대로 넘어가면서 문화센터 스케줄에 스포츠 댄스가 사라지면서 아내는 동네에 있는 스포츠 댄스 학원을 등록하더라고요. 저는 아내가 아이를 키우며 워킹맘으로 생활하기가 쉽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아내가 사회생활과 육아의 스트레스를 받는 것을 댄스로 푼다면 좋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댄스 학원 등록하는 것도 별다른 터치를 하지 않았죠. 그런데 제가 간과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댄스 학원에는 남자 회원이 존재한다는 것이었죠. 안 그래도 아내는 학창시절 때도 사교성이 좋아서 여자 남자 할 것 없이 친구들이 많았는데 나이 들어서 취미 활동을 해서 똑같이 되더군요. 심지어 나중에는 모르는 동작을 물어본답시고 밤늦게 영상통화를 하며 그 남자에게 알려주는 모습을 보고 남편인 저는 그 상황을 이해하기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참다 참다 아내에게 얘기했어요. 여지껏 취미생활 열심히 하는 거 보기 좋았는데 댄스 오래 하지 않았어? 스트레스 푸는 건 좋은데 당신은 유부녀고 다른 남자들이랑 서스름 없이 지내지 마. 그러다 바람나는 거 아니야? 라고 했더니 아내는 절대 그럴 일 없어. 그냥 회원일 뿐이야. 내가 좀 더 배운 횟수가 많아서 모르는 거 알려주는 것뿐이고 절대 사적인 연락은 안 하니까 걱정 마 여보. 내가 걱정 안 끼칠게. 라고 하더군요. 저는 나중에 바람으로 오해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까 앞으로는 저녁 늦게 연락하는 거 자제해. 라고 노파심에 아내에게 얘기했습니다. 아내는 적극적으로 알겠다고 했고 웬만하면 사적인 연락은 안 하도록 주의하겠다며 좋게 합의를 받고요. 그 일은 그렇게 넘어갔습니다. 그 이후로 아내는 퇴근 후 댄스 학원을 다녀도 개인적인 모임 같은 것에는 참석하지 않으며 아이에게 더 신경을 많이 쓰고 집에 일찍 오려고 하는 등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가 걱정하는 게 뭔지 정확히 파악하고 가정에 충실하게 행동을 해주니 아내에게 고마웠고 저도 더 잘해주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육 개월이 지난 시점에 어느 날 와이프가 저에게 세차를 부탁했어요. 자기가 자주 가는 스팀 세차장에 예약을 해놓았으니 차를 맡겨만 주고 오라고 해서 저는 마음속으로 내가 대신 깨끗하게 세차를 해주어야겠다 싶어서 알겠다고 하고 와이프 차를 몰고 집 근처 셀프 세차장으로 갔습니다. 물론 전문적인 분들 손을 거치면 깨끗하고 좋겠지만 그동안 저를 위해 그 좋아하던 취미생활을 잠시 뒷전으로 하고 가정에 충실한 모습을 지켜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더 신경 써서 세차를 해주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셀프 세차장에서 세차를 하고 있는데 자꾸 차 안 어디서 진동이 울리는 겁니다. 처음에는 제가 잘못 들은 줄 알고 청소를 하는데 계속 휴대폰 진동 소리 같은 것이 차 안에서 울리길래 차에 뭔 일이 있나 싶어 소리의 원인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진동이 울릴 때마다 듣고 위치를 파악했더니 운전석 뒷주머니에서 스마트폰 하나가 나오는 겁니다. 평소에 아내는 회사 팀원들과 미팅을 나가는 것이 잦았기 때문에 회사 팀원들 중 한 명의 휴대폰인가 싶었죠. 그런데 배경화면을 보니 제 아내의 모습이 담긴 사진인 겁니다. 순간적으로 어? 아내가 휴대폰을 바꾼 건가? 싶었지만 제 손에 쥐고 있던 휴대폰 메시지에 미리 보기를 본 순간 심장이 쿵쾅거리며 손이 떨려오기 시작했죠. 메시지가 여러 개 있었는데 전부 다 다른 이름이었고 제가 본 메시지 몇 개의 내용은 남편 출장 언제 가는지, 전화가 언제 가능한지, 아이 유치원 가는 시간에 잠깐 만나자 등 각기 다른 남성의 이름으로 저장된 문자가 여러 개 와 있었고 잠금 설정을 해놓지 않았던 휴대폰이기에 사진첩과 이미 읽고 답장을 하지 않은 문자들 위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차마 제 눈으로 보기 힘든 내용도 있었어요. 아내의 비밀을 본의 아니게 알게 되었고 몰래 휴대폰을 본 것은 잘못이지만 그래도 그때 제가 알아냈던 사실은 그동안 아내는 가정생활에 충실했던 지난 몇 개월 동안 틈틈이 취미 활동으로 알게 된 남자들과 연락을 하며 지냈으며 저에게 거짓으로 야근한다 말하고 몇몇 남자들과는 부적절한 관계를 맺은 것 같았습니다. 물론 그 남자들도 유부남인 것 같았고 그 휴대폰에서 제가 확인한 남자만 다섯 명이었어요. 그 당시 충격으로 세차는 도무지 할 수 없어서 멍한 상태로 몇 시간 동안 그 차 안에서 있었던 것 같아요. 그동안 내 앞에서 가정에 충실하고 행복한 모습의 와이프와 메시지 속 와이프의 모습이 너무도 달라서 잠시 혼란스러운 마음을 진정시키기까지 시간이 꽤 오래 걸렸죠. 그리고 상황 파악도 해야 했고요. 제 속은 깜깜해졌습니다. 때마침 와이프한테 전화가 와서 스팀 세차장에 안 가고 도대체 차 가지고 어딜 간 거냐는 소리에 바람 피는 거 내가 알았다고 소리 지르며 얘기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 상황에 맞게 침착하게 대처를 해야 했기에 내가 세차해주고 싶어서 여기 셀프 세차장에 와 있다고 금방 간다고 얘기한 후 그 휴대폰 안에 있던 모든 남자들의 번호를 제 휴대폰에 저장했습니다. 그리고 사진첩으로 가서 그들과 찍은 사진들도 다시 제 폰으로 찍어놨죠. 혹시 몰라 메시지 내용까지 부분적으로 찍어놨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제자리에 놓고 세차까지 마친 후 와이프에게 차를 돌려주었고 겉모습만 평화로운 날들이 계속되었습니다.
아내는 전과 다름없이 제 앞에서 다정한 척을 했고 그 모습이 너무 소름 끼쳤던 제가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한마디 물어봤어요. 당신 요새 댄스 학원인가 그거 안 다닌 지 꽤 된 것 같은데 다시 가고 싶지 않아? 라고 하니 요새 나이 들어서 집 회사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힘들어. 회사 곧 그만둘 거라서 그만두면 천천히 다시 다닐까도 생각 중이야. 라고 얘기하더군요. 그때 제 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가야 했고 제가 일을 더 하면 되니 아내에게 아이 교육에 신경 좀 써달라는 부분도 있었죠. 예전에 아내에게 워킹맘이 힘들면 회사를 그만두어도 좋다고 한 적이 있었거든요. 아내는 내심 신경 쓰인 건지 흔쾌히 직장을 그만두고 주부를 자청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문득 생각해보니 활동하기 좋아하는 아내가 흔쾌히 일을 그만두겠다고 한 것이 아내의 다른 휴대폰을 본 후 모든 게 다 의심스러운 겁니다. 아내의 다른 폰을 제가 매일 볼 수는 없었기 때문에 아내가 출근하고 아이도 등원했을 때 집에 씨씨티비를 몰래 설치하기로 했어요. 티 안 나게 설치하느라 애먹었지만 침실과 거실 그리고 부엌까지 카메라가 안 보이게끔 설치했고 제 휴대폰에는 영상을 볼 수 있는 어플을 깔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오후 늦게 지방으로 출장을 가라는 지시가 떨어져 아내에게 출장 때문에 밤늦게 집으로 돌아올 것 같다며 언지를 주고는 저는 떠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빌었어요. 제발 아내가 집에 남자를 데려오는 일이 없도록 해달라고 말이죠. 그때 세차장에서 아내의 그 메시지를 보고도 저는 믿기 싫었습니다. 제 눈으로 직접 보는 상황이 와야만 아내에게 왜 바람을 피운 건지 따질 수 있었죠. 차라리 제가 처음부터 취미 활동을 못하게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자책감도 들었고 여러 가지 감정이 들더군요. 보통 남편들이 바람을 피우면 그 아내들이 저와 같은 마음이었겠죠. 그렇게 그날 저는 밤늦게까지 출장 일을 하다 집으로 돌아왔을 때 아내와 아이는 먼저 잠이 들어있던 상태였고 저는 화장실에서 씻는 척을 하며 집안의 영상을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 화면을 터치하며 정말 아내가 집에서까지 외도를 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하는 생각을 수백 번은 한 것 같아요. 저는 영상을 확인했고 영상에서 아내는 아이를 저녁에 유치원에서 픽업하기 전까지 어떤 남자와 함께 있었음을 증명하는 장면이 나오고야 말았습니다.
제 눈에 눈물이 앞을 가렸고 배신감에 치가 떨렸습니다. 저는 제 아내를 전적으로 믿었고 아들과 저 세 가족 더할 나위 없이 화목한 가정이었는데 갑자기 웬 날벼락을 정수리에 관통한 기분이랄까요? 그녀와 연애하고 결혼하며 살았던 모든 날들이 다 물거품이 되니까 정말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었죠. 저는 그때 아내와 이혼을 결심했고요. 아들은 제가 데려와야겠다 마음먹었고 다음날 제가 가진 증거들로 아내와 일단 대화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저도 저 나름대로 최면을 걸며 감정적으로 해결하지 않도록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아들에게 안 좋은 모습을 보이면 안 되지 않습니까? 아내는 꼴도 보기 싫었고 그 남자놈은 죽여버리고 싶었어도 우리 아들 하나 생각하며 침착해야 한다 했었네요. 모든 일은 아이가 없을 때 끝나야 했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와이프에게 오늘 오후에 반차 한 번만 쓰라고 집에서 할 말이 있다고 전했고 와이프는 갑자기 웬 반차를 내라고 하냐며 의아해했지만 알겠다고 하고 오후에 우리는 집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오후 제가 먼저 집으로 돌아와 아내를 기다리는 동안 착잡한 마음으로 증거 정리를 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증거는 충분했고 그때 아내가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멍하니 영상이 찍힌 휴대폰을 보고 있는 제게 다가오더니 아내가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린 것 마냥 주저앉더라고요. 제가 충분히 화를 내야 하는 상황인데 이상하게도 화가 나질 않았어요. 너무 충격을 받아서 그런 건진 모르겠지만 침착하게 아내에게 이 남자가 누군지 바람은 언제부터 피운 건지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아내는 설명보단 영상의 출처를 먼저 알고 싶어 하더군요. 당신 미쳤어? 이거 사생활 침해야. 지금 이걸 보고 내가 미안하다고 할 것 같아? 당신 내가 고소할 거야. 지금 나 몰래 감히 촬영을 해? 너 범죄자야. 알아? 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가 한 짓에 대한 반성은 전혀 없고 오히려 저보고 범죄자 취급을 하니까 참을 수 없더라고요. 우리 아들 준이 때문에 참는 거라고 빨리 묻는 말에나 대답하라고 했죠. 그러더니 나도 어쩔 수 없었어. 내가 이렇게 된 것도 당신 탓도 어느 정도 있어. 라고 했죠. 알고 보니 남자가 둘, 셋이 아닌 다섯 명이나 몰래 만나고 있었고 모두 댄스 학원에서 만난 회원들이었습니다.
죽어도 저를 배신할 생각은 없었다고 하네요. 그런데 제가 취미생활도 못하게 하면서 점점 그들에게 고민 상담을 하기 시작했고 저에게는 사과 한마디를 안 했죠. 오히려 당당하게 제가 자기한테 잘했으면 그런 남자들 안 만났을 거라며 저 혼자로는 만족을 못했다고 제 탓을 했습니다. <laughs> 나 참 기가 막혀 돌아가실 노릇이었고 사람이 너무 놀라고 기가 막히면 할 말을 잃더군요. 그 이야기를 다 들은 저는 얼마나 숨막히고 힘들었을까요? 라디오나 인터넷 사연을 보면 상상 초월 막장 드라마 같은 글들이 판을 치더니 바로 제가 그 막장 드라마 같은 일들을 겪고 있던 것입니다. 듣고도 믿기가 힘들었고 내 아내가 바람핀 적 없다고 거짓말을 했길 바랬습니다만 자기 입으로 술술 다 말하고 그 길로 저는 아내라고도 부르기 역겨운 그 여자에게 당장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애는 제가 데려간다고 통보했지만 또 아이는 포기하기 싫었던지 자기 배 아파 낳았다고 양육권을 달라고 하는 겁니다. 엄마 밑에서 뭘 보고 자라겠느냐고, 널 옛날에 쫓아다닌 내가 등신이라고 아이 안 낳은 셈 치고 살라고 매몰차게 거절했습니다. 자꾸 아이 갖고 걸고 넘어지면 나는 온 세상에 증거 다 까발릴 거라고 소리치며 이혼 소송하기 전에 조용히 합의 이혼으로 마무리 지어줄 테니 너가 살고 싶은 인생 살아라 했지요. 합의 이혼으로 마무리 지으려고 했던 것은 그래도 우리 아들의 엄마니까 제가 해줄 수 있는 최소한의 배려였습니다. 유책 배우자라 할 말이 없던 아내에게 내가 이유 설명하기 전에 네가 네 입으로 장인어른 장모님한테 이혼하는 이유를 말하고 당장 짐 싸서 내 집에서 나가라고 했죠. 이혼 합의서는 물론 장인어른 댁으로 보낼 생각이었고 아내는 울면서 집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하원한 아들에게는 엄마가 방학이라 잠시 할머니 집으로 갔다고 설명을 했으며 차차 엄마 아빠의 헤어짐에 대해 이해시켜야 했습니다. 그 후 알게 된 사실은 장인어른과 장모님께 연락이 올 줄 알았는데 본인들 딸의 잘못은 알고 있는지 연락 한 통도 오질 않더군요. 제 부모님께는 이혼하는 자세한 이유를 설명드리지 않았고 그냥 살다 보니 서로 안 맞았던 부분이 너무 많아 이혼한다고만 전했습니다. 이유까지 자세하게 설명하면 분명 충격받고 쓰러지실 것이 뻔하기에 좋게 설명하는 제 자신이 한심해 보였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저도 부모 입장이라 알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아내와 저는 법적으로 이혼을 하였고 이혼을 했으니 소식도 끊고 살았습니다. 그 일이 있고 얼마 뒤 아이는 초등학생이 되었네요. 초등학생이 되면서 저는 아이에게 엄마는 아빠에게 큰 잘못을 해서 이제 아빠랑 단둘이 살게 되었다는 식으로 엄마 아빠의 이혼 이야기를 해주었고 아이가 아직 어려서 엄마를 많이 보고 싶어 할 때라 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주변에도 물어보니 아이가 아직 어리니 아무리 전부인이 밉고 보기 싫어도 아이가 엄마를 보고 싶어 할 때마다 보여줘야 한다고 하더군요. 그때부터 깊이 고민이 되었어요. 고민 끝에는 장모님께 연락을 하는 수밖에 없었고 아이가 엄마를 보고 싶어 해서 전부인을 한번 만나야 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장모님께서도 내심 손자가 보고 싶으셨던 건지 주말에 한번 오지 않겠냐고 묻더군요. 아이와 함께 가기로 했고 엄마와 만나는 날짜를 하루씩 세가며 잠들던 아이의 모습. 지금도 그 모습이 잊혀지지 않네요. 시간이 지나고 주말이 되었을 때 저는 아들과 함께 장모님 댁으로 갔습니다. 아내의 얼굴을 다시 본다고 생각하니 저로서는 끔찍하고 피하고 싶었지만 오로지 아이에게 엄마를 보여주기 위한 그 이유 하나로 온 거라 눈 딱 감고 만나기로 했죠. 아이가 오는 기척을 들었는지 장모님께서 양말만 신으신 채로 문 밖으로 마중을 나오셨고 곧장 아이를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저도 따라 들어가면서 아이가 엄마를 부르며 전부인에게 달려가는 모습이 보였고 전보다 수척해진 그 여자를 보았죠. 아이를 껴안을 때 눈물을 많이 흘리더군요. 저는 아직 그녀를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제 상처가 아물기에 충분한 시간이 지나지도 않은 상태에서 아이 때문에 봐야 하는 것이 껄끄러웠지만 이혼을 했어도 그 여자가 내 아들의 엄마라는 것과 내가 아빠라는 것은 불변의 법칙 같은 것 아니겠습니까? 아이가 아직 초등학생이고 엄마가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한두 달에 한 번이나 아이가 엄마를 보고 싶어 할 때마다 볼 수 있도록 아빠의 역할을 좀 더 열심히 해야 할 것 같더라고요. 전 결혼을 실패했지만 제 옆에 남은 아들을 위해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갈 겁니다. 이런 기막힌 사연도 있지만 어떻게든 잘 산다는 것을 느끼게 해드리고 싶어서 써본 글입니다. 모든 아빠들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행복하세요.